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섯 번째 관장 페어리 관장님을 만나러 가는데 독을 좀 준비해봐야 될 것 같아요. 레벨업도 하고 새로운 포켓몬도 만나고 과연 또 오늘은 어떤 모험이 펼쳐질지 11화 시작합니다. 일단 독속성인 또가스를 준비해주고 스캉뽕도 독이니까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이곳이 체육관인 것 같네요. 굉장히 신비롭게 생겼어요. 너는 말이 아니야? 체육관 배지를 4개나 먹구나. 너는 경계할 필요가 있겠어. 그럼 내가 점점 강해지고 있지. 모르페코도 경계하고 있다고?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나를 라이벌이라고 생각한다고? 난 너를 라이벌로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새로운 포켓몬도 잡고 레벨업도 할 겸 너클 구릉으로 왔거든요. 과연 여기는 또 어떤 포켓몬이 있을지. 일단 센 걸 잡아야 되겠죠? 저번에 잡지 못했던 저 커다란 까마귀 같은 녀석. 이 녀석 굉장히 강력하게 생겼는데 아머까오라는 이름이네요. 오, 카리스마가 근데 굉장히 넘치는데? 햇살이 강하다? 아, pressure 발산. 자, 눈울먹이야, 너의 실력을 보여줘. 아쿠아 브레이크 갑니다. 데미지가 얼마나 될지. 아, 얼마 안 다네. 쪼아대기. 아프다. 물의 파동으로 피를 조금 더 깎아주고 이제 빨간 피니까 잡을 수 있겠지? 과연 슈퍼볼로 잡을 수 있을지. 아, 바로 나오네. 그렇다면 꼭 잡고 싶으니까 하이퍼볼을 이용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너는 꼭 잡고 싶단 말이지. 자, 하이퍼볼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한 번에 잡혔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역시 하이퍼볼인가. 오, 아모까오. 아머까오 까마귀 포켓몬. 가라르 지방의 하늘에는 적수가 없다. 검고 윤이 나는 강철의 자태는 상대에게 위협감을 주어 겁먹게 만든다. 카리스마가 진짜 넘치는데. 아모까오를 잡았으니 이 녀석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전거로 따르릉 하면 와서 붙었다. 캔호로. 이 녀석이 더 약해 보이는데. 다시 한번 눈울먹이야 보여줘. 신기술 물의 맹세로 때려주도록 하고. 오, 빨간 피다. 이제 잡을 수 있겠네. 아니, 이 공격은 뭐야. 가뿐하게 슈퍼볼로 잡아볼까? 하지만 바로 실패. 아쉽네요. 깃털 댄스? 아까부터 춤추는 거야? 하지만 깔끔하게 성공. 캔호로우 프라이드 포켓몬. 높은 비행 능력을 가졌다. 암컷은 지구력이 뛰어나며 수컷은 비행 속도가 뛰어나다. 프라이드 포켓몬? 이 녀석도 잡을 수 있겠지? 따르릉? 오, 굉장히 멋있게 생겼는데? 근데 강해 보이는 워글? 뭐야, 레벨이 54라고? 하지만 아쿠아 브레이크 한번 때려보고 도망갈까? 아쿠아 브레이크 받아라! 아니, 54레벨 별거 없는데? 야, 이거 한 대만 더 때리면은 죽일 수 있겠다. 싸운다. 아쿠아 브레이크 다시 한번 갑니다. 에인 마무리. 와, 워글 54레벨짜리 잡는 우리의 갓 눈울먹이. 이 깡통 로봇은 뭐야? 아, 강해 보이는 골루그? 큰일인데? 51레벨이지만 아쿠아 브레이크로 깔끔하게 마무리. 오, one kill. 이 동굴에서는 뭐가 또 나오려나? 풀의 페어리 타입. 이 녀석은 뭐야? 굉장히 신기하게 생긴 마셰이드. 강해 보이는 아머까오야, 너의 능력을 보여줘. 아머까오의 다이제트 받아라. 피가 오, 그래도 꽤 많이 달지만 실망인데 이거밖에 안 된다고? 효과가 굉장했는데. 마쉐이드의 다이페어리? 어떠한 공격이죠? 별이 떨어진다. 오, 굉장히 멋있고 화려한 기술인데 별까지 떨어지면서 마무리는 깔끔하게 암흑가오의 다이제트 맞춰주고 마무리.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오케이, 깔끔하게 잡았고요. 마쉐이드 발광 포켓몬. 깜빡이는 포즈의 빛으로 먹이를 유인해서 잠들게 한다. 손끝으로 생기를 흡수한다. 굉장히 뭔가 신기하게 생긴 포켓몬이네요. 초반에 쉽게 잡을 수 있었던 썬더라이, 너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오, 레벨이 47이었어? 왜 이리 센 거지? 하지만 물의 파동으로 한 번에 깔끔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굉장히 강력한 나의 눈을 먹이지. 이것도 새로운 포켓몬? 뭐야, 콧물을 흘리고 있는 거야? 코고미? 저거 콧물 맞나? 코고미의 애교 부리기? 아니, 애교를 부리는 거야? 어떠한 공격이지? 공격력이 크게 떨어졌는데? 깔끔하게 슈퍼볼로 잡아야지. 오케이, 코고미 잡아주도록 하고요. 코고미 빙결 포켓몬. 컨디션이 좋으면 콧물의 점성이 더해진다. 싫어하는 상대에게는 콧물을 쓱 문지른다. 와, 콧물이 맞는데 저렇게 크다고? 과연 이번엔 어떤 것이 나올 것인가? 물의 얼음 속성? 과연 이번엔 어떤 녀석이? 뭐야, 굉장히 거대하게 생겼는데? 라프라스? 뭔가 신기하게 생긴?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예전에 저걸 타고 바다를 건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자, 라프라스 받아라 나의 공격을. 근데 피가 얼마 안 나네. 아, 좀 아쉬운데. 라프라스의 노래하기 공격? 무슨 공격이야? 뭐야, 너 왜 잠들어? 아니, 자는데? 아니, 자다가 다이맥스도 끝났어. 와, 잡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도 기가드레인. 오케이, 마무리 됐고요. 와, 겨우 이겼다. 와, 그래도 꽤 유명한 라프라스 잡아서 기분이 좋네요. 라프라스 탈것 포켓몬. 영리하고 마음착한 포켓몬. 아름다운 소리로 노래 부르며 바다 위를 헤엄친다. 역시 타고 다니는 거였어. 생각보다 레벨업이 너무 느린 것 같으니까 또가스에게 경험사탕을 주고 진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경험치를 얻게 되고요. 오, 4만! 굉장히 많은 레벨업이 37, 38, 39, 40까지 레벨업. 굉장히 많이 레벨업이 됐죠. 진화 한번 가보자. 또가스야, 진화하면 어떤 모습이 될지 굉장히 궁금하거든. 빨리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야, 변신했고요. 오, 뭐야, 두 개로 변했는데? 오, 굴뚝도 생겼어. 축하합니다. 또가스는 또도가스로 진화했습니다. 오, 굉장히 신기하게 머리가 두 개가 되고 굴뚝이 생겼어요. 또도가스, 독가스 포켓몬. 대기 중에 오염된 성분을 흡수하고 배설물 대신 깨끗한 공기를 내보낸다. 오, 정화시설로 바뀌었네. 굉장히 더러운 포켓몬에서 정화 포켓몬으로 바뀌었어요. 하나로는 뭔가 약하니까 스컹뿡까지 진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스컹뿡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굉장히 궁금한데, 지금도 귀여운데 설마 진화한다고 뭔가 귀여움이 사라지진 않겠지?
오케이, 진화를 하고 있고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두두두둥. 오, 뭐야? 머리 스타일이 굉장히 독특한데? 스컹풍에서 스컹탱크? 아, 근데 난 스컹탱크가 더 마음에 든다. 저 헤어스타일 너무 마음에 드는데? 뭔가 고양이 된 느낌. 스컹탱크, 스컹크 포켓몬. 배 안에 모아둔 역한 분비액을 꼬리에서 모아서 싸운다. 냄새는 먹는 것에 따라 달라진다. 이제 독 포켓몬을 다 준비했어요. 드디어 도전하러 갑니다. 기다려라. 페어리 속성. 저기 기다리고 있는데? 어서오너라 핑크가 부족한 체육관 챌린저여. 체육관 미션은 말이다. 내게 후계자가 필요해서 새로운 체육관 관장의 오디션도 겸하고 있단다. 간단하니 너무 걱정하지 말려무나. 승부를 하면서 도중에 나오는 퀴즈를 맞히는 것뿐이란다. 퀴즈를 맞추면서 싸우면 되는구나. 자, 그럼 내가 페어리 타입 체육관 관장에 어울릴지에 대한 오디션을 시작하자꾸나. 스컹탱크의 맹독 공격을 해준 다음에 문제라고? 너는 페어리 타입의 약점이 뭔지 아니? 독 타입이죠. 오, 맞췄다. 여기서 베놈 쇼크를 쓰면은 2배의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one kill. 오케이. 요 녀석도 베놈 쇼크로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면 되죠. 오케이. 요번에는 체이라는 할머니가 승부를 걸어왔고요. 문제, 조금 전에 체육관 트레이너의 이름은 뭐였지? 도경이었던 것 같은데? 맞나? 맞네요. 베놈 쇼크로 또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깔끔하게 마무리. 역시 페어리라. 아, 안 죽었네. 이런 에코 보이스? 무슨 공격이야? 아, 스컹탱크 이제 피가 좀 많이 단 것 같은데? 독 데미지로 죽구요. 나이스. 내가 매일 아침 먹는 메뉴는 뭘까요? 그걸 내가 어떻게 합니까? 카레 먹는지 오믈렛 먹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뭔가 오믈렛? 카레? 아, 뭔가 오믈렛에 푹 빠졌다고? 아니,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 역시나 베놈 쇼크로 마무리를 해주고, 이제 포켓몬이 피가 많이 달았으니까 좀 바꿔줘야 되겠는데, 이번엔 또도가스로 한번 싸워볼게요. 매지컬 플레임 공격? 불공격이다. 피가 많이 달았다. 아, 생각보다 많이 달았는데. 오물폭탄 퇴. 피가 그래도 꽤 달았죠. 페어리 타입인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달진 않네. 이번엔 오물 공격으로 퇴 마무리 해주도록 하고요. 잘 가세요. 즐거운 싸움이었습니다. 드디어 싸우러 가는군. 드디어 관장을 만나러 갑니다. 와, 역시나 이곳에 들어서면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죠. 저기서 기다리고 계신데, 졸고 계신 건가? 조금 늦었지만 내 속오일남아 체육관 관장 포플러다. 퀴즈에 대답하는 너의 리액션은 잘 봤다. 마지막 시험은 바로 나다. 그럼 너의 파트너 포켓몬을 다루는 실력을 내게 보여주거라. 드디어 한판 붙는구만. 아, 근데 너무 늙으신 것 같은데 살살 해야 되겠는데. 걷는 것도 느릿느릿 걸으시네. 포플러, 체육관 관장 포플러가 승부를 걸었다. 뭐야, 또도가스를 내보내? 잠깐만, 할머니 페어리 타입 내보내는 거 아니었어요? 페어리 타입이어야 되는데 이상한 일이네. 아니, 독을 내놓는다고? 맹독 공격 받아라. 아, 효과가 없다고? 심히 당황스럽네. 이거 어찌해야 되지?
요정의 바람. 문제. 내 별명이 뭔지 아니? 아니, 별명까지 알아야 됩니까? 뭔지 잘 모르겠지만 마술사로 해보도록 하죠. 정답이라고요? 다시 한번 베놈쇼크. 아, 또 피가 남았네. 요정의 바람. 좋아하는 색이요? 모르겠는데요. 핑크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까? 이번에는 화염방사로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죽을 것 같고 잘 가시고요. 또도가스 피가 많이 달았기 때문에 이번엔 암흑가오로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도가스는 좀 아껴놨다가 나중에 쓰도록 하고, 암흑가오의 회전부리 공격. 오, 굉장히 멋있는데 쪼아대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원시의 힘. 아, 저 돌멩이 던지면서 뭔가 버프 주는 그 스킬인가? 쪼아대기. 오케이, 좋아요. 나이가 몇 살이냐고요? 88. 뭐야, 대답으로는 땡이라고요? 아니, 자기 마음대로 아닙니까 이거는? 이건 아닙니다. 인정사정 없이 패드릴게요. 이번에는 또 뭐야, 입치트? 뭔가 귀여우면서 저 위에 머리카락처럼 생긴 게 이빨이 굉장히 날카로우면서 징그럽게 생겼네. 저의 아쿠아 브레이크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드리죠. 역시나 강력하구만. 깨물어 부수기. 아, 조금 약한데? 이번엔 물의 맹세 갑니다. 파파파파파. 잘 가시구요. 졸음을 쫓아주는 모닝티가 이제야 듣기 시작하는 모양이구나. 졸고 있었던 게 맞네. 마무리는 또도가스로 해드리도록 하죠. 저거 페어리 타입 맞겠지? 준비는 됐니? 나는 이걸로 잠깐 즐기도록 하면, 눈이 번쩍 뜨였는데? 할머니 눈 크시네. 오, 드디어 다이맥스인가? 할머니 던지는 것도 힘들어 보이세요. 케이크 모양이야. 연락이 없다. 너희에게 부족한 핑크 우리가 선사해주도록 하마. 거다이 단원 공격. 오, 뭐야, 크림 같은 게 떨어져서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달진 않는구나. 역시 독타입이라서. 다이맥스, 그럼 저의 다이맥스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다이애시드 공격 갑니다. 긴장하세요. 다이맥스 빠바방. 오, 커졌다 커졌다 커졌다. 뭔가 카리스마 있어 보이는데. 상대 마이킹의 거다이 공격. 피가 얼마나 달려나? 아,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달진 않네요. 효과 역시 별로고요. 다이애시드 갑니다. 자, 받아라 다이애시드. 그래도 피 그럭저럭 달았다. 효과가 굉장했다. 오케이, 특수 공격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번에 맞으면 죽을 수도 있다. 조심해. 거다이 단원 공격 많이 안 달지. 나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놨지. 진화까지 시켜서 갖고 왔기 때문에 이길 수밖에 없죠. 피쳤다.
오오오, 굉장히 많이 달았다. 역시 특수공격력이 올라간 다음에 때리니까 확실히 강력하네. 끝났다. 자, 하지만 난 아직 다이맥스 상태지. 뭘로 마무리를 해줘야 되나? 요번에 다이어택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새로운 나의 공격을 받아라. 드레인 키스? 죽으면 안돼. 도도가스. 효과가 별로지만 계속 맞다 보니까 어느새 피가 많이 달았네요. 도도가스로부터 체력 흡수했지만 의미 없고 다이어택 잘 가시고요. 즐거운 싸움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디션은 불합격이다. 뭔가 내 마음에는 차지 않는구나. 처음부터 오디션 관장 같은 거에는 관심 없었는데요. 잘 가세요. 빨리 배지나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페어리 관장님. 오케이, 드디어 배지 얻었고 5개를 얻었네요. 이제 남은 건 3개인가? 45가지의 포켓몬 나이스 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오, 오늘도 페어리 관장님과 재밌게 싸웠는데 독타입을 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조금 쉽게 이길 수 있었어요. 미리미리 정보를 얻어서 게임을 하니까 더 즐거운 포켓몬 생활이 되네요. 그럼 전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